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한손 키패드를 이용하면 문자 또는 카카오톡 메시지 작성 시 왼쪽 오른쪽 어느 쪽이든 한 손으로 편리하게 텍스트 입력이 가능합니다. 패턴 잠금 화면은 내 맘대로 크기와 위치를 조절할 수 있어 한 손으로 비밀스럽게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. 잠금 화면에서 바로가기 아이콘을 슬라이드하면 어플리케이션이 바로 실행됩니다. 홈 화면 하단의 바로가기 영역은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을 7개까지 추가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. 나만의 아이콘은 4가지 테마를 제공하여 나만의 개성 있는 아이콘을 만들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이번에 개선된 알림창은 빠른 설정 메뉴 개수를 내가 원하는 만큼 늘릴 수 있습니다. 좌우 플리킹으로 이동할 수 있고 메뉴를 길게 누르면 바로 세팅 페이지로 이동하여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잠금 상태에서 전화가 걸려온 경우 통화 버튼을 어느 방향으로든 슬라이드하여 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.